18번 문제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요 좌변의 식을 곱꼴로 좀 고쳐볼 건데요. 이 곱꼴로 고치기 전에 우리가 하나의 식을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 a 플러스 2 그리고 b 플러스 3이라고 하는 식이 있다면 한번 전개를 해보면요. 이 a와 b가 곱해져서 ab 더하기 a가 3이랑 곱해지면 3a, b가 2랑 곱해지면 2b, 그리고 2와 3이 곱해져 상수항이 6이 됩니다. 그러면 가만히 보면요. 지금 a의 계수는 b 쪽에서 왔고요. 그리고 b의 계수는 a 쪽에서 왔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조금 생각을 해서 우리가 이 부분을 좀 맞출 때 이런 형태의 식이라면 a 그리고 b를 쓰고요. A의 계수는 b 쪽에 써주고 b 쪽의 계수는 a 쪽에 써줘서 이 상수항은 적당하게 이 식들을 보면서 맞추는 방법을 사용을 좀 해본다면, 자, 이제 실제로 우리 문제에 주어진 식을 가지고 문제풀이 해보면 좌변이 fx, gx 플러스 fx 마이너스 gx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식도 fx와 gx를 ab처럼 생각을 해준다면 괄호를 곱꼴로 쓰고요. Fx가 여기, gx가 여기에 있다고 가정을 해주고 fx의 계수인 플러스 1은 gx 쪽에, gx의 계수인 마이너스 1은 fx 쪽에 써주고 둘이 곱하면 상수항이 마이너스 1이 나올 텐데 그러면 사라지게 하기 위해서 플러스 1을 더해주겠습니다. 그러면 초록색 형광펜으로 칠해진 부분이 fx 마이너스 1 그리고 gx 플러스 1은 플러스 1이 되고 우변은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2x 플러스 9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요 플러스 1을 우변으로 이항을 하면요. fx 마이너스 1 gx 플러스 1은 x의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이 이항되니까 8이 되겠죠. 그러면 지금 요 부분을 인수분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차식이기 때문에 대입해서 0 되는 값을 한번 가정해보면 x에다 마이너스 2를 한번 넣는다고 봤을 때 마이너스 8 그리고 마이너스 4 그리고 플러스 4 플러스 8이 되어서 0이 되네요. 그러면 조립제법을 이용해 가지고 나눠보면 3차항 계수 1, 2차항 계수 마이너스 1, 1차항 계수 마이너스 2, 상수항이 8이 되니까 마이너스 1 넣어주면 내리고 곱하고 더하고 곱하고 더하고 곱하고 더해서 지금 우변의 식이 x 플러스 2, x의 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4가 됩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가 정리한 좌변식이랑 비교했을 때 지금 fx는 1차식, gx는 2차식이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에서 지금 요 식이 1차식 형태라 fx-1이 돼준다면 fx는 x 플러스 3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여기가 gx 플러스 1, 2차식이기 때문에 gx 플러스 1과 같다고 생각한다면 gx는 x의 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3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문제에서 우리가 구하라고 하는 f2는 5가 되겠고 g1은 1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f2 더하기 g1은 6이 되어서 2번 18번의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